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오일 금요일 DUBS 뉴스센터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일일 동국대학교는 개강을 맞이했습니다. 동국대학교는 학교를 개선하고자 방학 중 냉난방기 교체, 대청소, 와이파이 점검 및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을 펼쳤는데요. 개강 이후 여러 변화를 맞이한 본교의 모습을 윤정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 동국대학교는 개강을 맞이했습니다. 뜨거웠던 여름을 지나 학교로 다시 돌아온 학생들로 인하여 캠퍼스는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일 학기가 종강한 후 동국대학교는 이번 이 학기에 쾌적한 학습, 연구, 근무 환경을 조성하고자 전면적으로 공사 및 청소를 진행했습니다. 법학만해관은 노후한 천장형 냉난방기를 교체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원흥관은 방학 중 시설 개설을 위한 화장실 공사를 시작해 현재까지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화장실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손을 씻고 바로 건조할 수 있는 그 건조기가 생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도서관 및 법학관 보덕 열람실은 학생들의 원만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자 대청소를 시행했습니다. 또한 지난 학기 처음 시작된 천원의 아침밥 행사가 이번 학기에도 실시됐습니다. 식사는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아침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사월부터 진행되었던 동국대학교 와이파이 무선 네트워크 개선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본 개선 사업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교내 무선 네트워크 환경이 마련될 것으로 학교는 예상합니다. 혹여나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있다면 이를 고치기 위해 올해 연말까지 안정화 기간을 마련하여 불편사항을 신청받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학생들을 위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려는 동국대학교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DUBS 뉴스 윤정현입니다.
동국대학교는 최근 여섯 개의 벤처 스타트업과 산학연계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사업의 일부인 이번 행사에서는 기업의 현직 개발자들이 전 단계에 걸쳐 멘토링을 제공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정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국대학교가 벤처 스타트업과 산학연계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산학연계 프로젝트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사업 웹 개발자 양성과정의 일부입니다.
사 학년 학생 사십 명과 기업의 현직 개발자가 참여한 웹 개발 특화 교과 과정으로 학생들은 네 명씩 개발팀을 구성했습니다. 학생팀은 벤처 스타트업 기업에서 직면하고 있는 에스더블유 문제를 해결하는 개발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과제를 제기한 여섯 개 기업의 개발자들은 전 단계에 걸쳐 개발팀과 소통하며 멘토링을 제공했습니다. 개발팀들은 지난 이십사 일에 열린 최종 발표를 통해 이루어낸 성과를 발표하고 개발 수준과 성과를 점검했습니다. 프로젝트에 참여한 자버의 이동욱 대표는 산학연계 프로젝트를 통해 기업에서 다루기 힘든 문제를 해결하고 예비 취업자인 학생들에게 기업을 알리며 필요한 우수 에스더블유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계기라고 밝혔습니다. 동국대학교는 이 프로젝트 외에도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현재는 인공지능 융합 혁신 인재 양성 사업에 선정되는 등 여러 관련 분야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중입니다. DUBS 뉴스 이정윤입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부터 다가오는 십구일까지 학생들의 학업 능력 증진을 위한 DoDream 학습 동아리 모집이 진행 중입니다. DoDream 학습 동아리는 동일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이 모여 자율적으로 함께 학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홍석인 아나운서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석인입니다. 새로운 학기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맞아 동국대학교에서 준비한 학업 증진 프로그램, 친구와 함께 공부하고 마일리지의 지원금까지, 과연 어떤 프로그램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샅샅이 살펴보시죠. 동국대학교 교수학습혁신센터에서 준비한 DoDream 학습동아리 프로그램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DoDream 학습동아리란 같은 분반의 수업을 듣는 팀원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구성된 팀이 함께 학습하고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원활한 활동을 위해 팀당 삼십만 원의 지원금과 오십 점의 학습 마일리지가 쌓인다는 점, 이 뉴스를 보고 계신 여러분이 참고하실 점입니다. 또한 우수활동팀으로 선정 시 장학금과 학적부 기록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와, 정말 탐나는 혜택이네요. 지금부터 DoDream 학습 동아리 지원 방법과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지난 구월 십이일부터 지원이 시작되어 일 차 단계는 구월 십구일에 마무리됩니다. 신청은 드림패스로 팀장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심사 기준은 동아리 운영계획, 참여 동기의 적극성, 학습 목표의 명확성 및 주별 학습 계획의 충실성이 검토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선정된 동아리는 구월 이십이일에 발표되며 이후 시월 이일까지 온라인 오리엔테이션을 수강해야 합니다. 진행 과정에서 회당 두 시간씩 총 팔 회 학습 활동 및 학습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DoDream 학습 동아리와 함께 즐겁고 유익한 한 학기의 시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나운서 홍석인이었습니다.
동국대학교 이천이십삼 년도 연꽃제가 지난 구월 칠일 목요일부터 구월 팔일 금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됐습니다. 동국대학교 팔정도에서 진행된 연꽃제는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동국대학교의 구성원 모두가 자유롭게 참여했습니다. 연꽃제에는 불교학부, 문화재학과, 헤스퍼러스, 동풀, 성림회, 불교대학 학생회 운영본부로 총 여섯 개의 부스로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어 진행된 연꽃제에서는 본교의 많은 구성원이 웃음꽃을 피웠는데요. 연꽃제는 본교의 구성원들이 불교와 친근해지고 불교에 대해 더 잘 알아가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진행됐습니다. 동국대학교 구성원 여러분의 열정같이 뜨거운 여름이 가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원한 가을바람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바람이 불어 여유로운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오일 DUBS 뉴스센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